안녕하십니까, 트레이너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트레이너조에게 물어봐. 네. 캐나다 트레이너조 카페에 보면 왼쪽에 보시면 잠깐만, 이게 보이나? 네, 여기 트레이너조에게 물어봐. 여기다가 질문을 남기시면 자세하게 제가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좀 뭘 먹어야 되겠어요. 먹으면서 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왜냐면 자, 다이어트 식단 및 운동 방법 질문입니다. 초짜님이 남기셨는데 5년 정도 운동을 하다가 지난 2년 동안 운동을 못했습니다. 한 달 전부터 운동을 다시 시작했는데 쉽지 않네요. 운동을 시작할 때는 인바디 측정을 해보지 않아서 정확한 근육량이나 지방을 알 수 없습니다. 체중은 한 달 동안 3kg 정도 감량한 것 같습니다. 지난 1주간 체중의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거울로 보여지는 모습은 확실히 빠졌어요. 허벅지 복부 쪽이 많이 슬림해졌으니까요. 한 달 운동하고 이제 측정한 인바디 결과입니다. 자, 인바디 연령 36세, 키 172, 남자, 8월 21일 날 측정했고요. 체지방이 지금 안 보여. 이게 잠깐만, 킬로인지 퍼센트인지 안 보여요. 자, 체지방 팻 뭐야, 매스 킬로그램 있네. 18kg 있고요. 자, 체중이 80kg. 네. 제지방량 61kg. 체지방률. 자, 체지방량 18kg. 오케이. 자, 체지방률 23.6%. 네. 남자가 16%가 넘어가면 여성 호르몬이 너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오히려 근육 증가에 방해됩니다. bulk up 하시는 분들도 16% 이상 넘지 마세요. 살크업이니까요. 네. 그러니까 지금 좋아지고 있는 거라면 뭐 다행이고요. 슬림해졌다. 다행이네요. 23%. 그래서 빨리 먹는 것 좀 줄이셔서 <laughs> 체지방 16% 이하로 줄이세요. 자, 그러면 식단 기상 직후 단백질 보충제 140칼로리. 네. 그 다음에 6시 20분에서 7시에 빨리 걷기 유산소 운동. 7시 유산소 운동 직후 바나나 1개. 자, 7시 아침 식사 사과 1개, 닭가슴살 또는 소고기 우둔살, 야채 샐러드, 방울토마토, 아몬드. 10시 30분 간식, 바나나 1개, 단백질 보충제, 뭐 탄수화물. 점심 일반식, 밥 한 공기. 일반식 뭐야? 지금 일반식이 어떤 <laughs> 일반식인지 밥만 써놨네. 네. 하여튼 네. 그다음 4시 간식, 바나나 1개, 단백질 보충제. 왜 이렇게 많이 드세요? 무슨 보디빌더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5시 30분에 6시 30분 근력 운동. 자, 음식이 너무 오케이. 저녁 현미 잡곡밥, 닭가슴살, 뭐 야채 샐러드, 칠신적. 자, 질문. 현재 복부 비만도 있고 지방도 많아서 다이어트를 하면서 동시에 근육도 키우는 게 원하는데 위식단이 적당한 거 아니요? 절대 아니요. 바나나 드시지 마세요. <laughs> 24. 자, 과일을 바나나 같은 걸 먹어도 되는 사람은 네 종류의 사람이에요. 첫 번째, 체지방이 10% 이하인 사람. 두 번째, 운동이 정말 강한 사람. 세 번째, 운동을 정말 길게 하는 사람. 네 번째, 살 안 빼도 되는 사람. 거기에 해당이 되시나요? 안 되죠? 바나나 드시 마세요. 바나나, 사과 여기 있는 거 다 빼세요. 오케이? 살 정말 빨리 빼고 싶으면 야채 만드세요. 간식으로. 그리고 과하거나 부족하지 있다면 지적해주세요. 네, 바나나 너무 과하게 드시네요. 쓰는 만큼보다. 오케이? 탄수화물을 그렇게 많이, 옛날, 그러니까 많이 써야 많이, 탄수화물 많이 먹으면 우리 몸에서 지방을 덜 씁니다. 지방 많이 쓰고 싶으면 탄수화물 줄이세요. 이렇게 먹는 건 선수들 하루에 막 두 번, 세 번 굉장히 세게, 정말 정말 세게 하는 사람, 저한테 질문을 안 하는 사람들. <laughs> 네, 저한테 질문하는 사람들 제 말 잘 들으세요. 정말 몸 좋아지게 만들어줄 테니까. 자, 세 번째. 근육량에 비해 근력이 부족하다고 하거든요. 근력을 높이는 운동방법이 따로 있는 거요? 근력을 높이는 건 복합관절 운동, 스쿼트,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 위주로, chin-up, 턱걸이 위주로 1회에서 6회를 많이 하면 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예를 들어서 내가 데드리프트를 몇 킬로 정도, 데드리프트를 한 50kg로 한 20개 정도 들을 수 있을까요? 있다고 치죠. 보통 일반인이면 중급자면 그 정도로 하니까. 그러면 50kg 곱하기 20회면 5, 20, 1000kg예요. 오케이? 그런데 자, 계산기 나와라. 계산기 없어요. 그냥 계산기 없는 게 할게요. 그래서 이 계산기 찾아볼게요. 내가 1회에서 6회를 드는데, 자, 나왔다. 2000kg 나누기 5회라고 치죠. 5 하면 내가 5회를 400kg 있죠. 400kg 5회를 들면은 근력이 세집니다. 오케이? 그래서 그게 안 된다면 400kg를 5회 못 들을 거라면 차라리 50kg로 20개 드세요. 그게 근력 더 세집니다. 그러니까 이론상으로는 1회에서 6회를 드는 게 근력이 가장 세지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뭐 1회에서 6회를 든다고 무게를 너무 가볍게 들어요. 오케이? 총 볼륨이 똑같아야 돼요. 똑같거나 높거나 비슷하거나. 그래서 50kg로 20개 하면 2000kg죠. 그래서 5개를 하면 근력이 세집니다. 몇 개 들었을 때? 400kg 들었을 때. 내가 그만큼 무겁게 들어가면 정신력도 받쳐줘야 돼요. 그만큼이 안 되면 그냥 20개 드세요. 그게 훨씬 더 근력 빨리 늘어요. 근육도 생기고요. 세 번째, 네 번째, 근육을 키우는 것과 근력을 키우는 것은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요? 야, 근력은 우리 몸의 신경 시스템이 작용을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근육은 사이즈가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왜 팔씨름 선수랑 보디빌더들하고 팔씨름하면 팔씨름 선수가 이거잖아요. 그래서 틀려요. 그래서 힘이 세져야 근육량도 늘고요. 근육량이 늘어야 힘이 세져요. 그래서 두 개는 상관관계가 대부분 있습니다. 대부분 큰 사람이 힘세고요. 대부분 힘센 사람은 커요. 아닌 사람들도 간혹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영양 섭취가 안 따라주는 사람들. 오케이? 자, 그래서 저라면 어떻게 먹을 거냐면, 간식 드시지 마세요. 지금 너무 그 보충제 드시지 마세요. 끊어 다. 제 말은 뭐 안 믿고 하도 요새 뭐 상업적으로 보충제 광고들도 많고 선수들 뭐 보충제 보충제 그러고 anabolic 스테로이드 하는 사람들이 자기 내추럴인 양 보충제 먹고 몸 좋아졌다고 얘기를 많이 하지만, 저 지금 일반 식사 먹고요. 고기 이렇게 일반 식사보다 보충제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시간이 있으면 일반 식사 하시고 시간이 없으면 정말 보충제 드시는데, 웬만한 사람 아침, 점심, 저녁 일반 식사로 잘 먹으면 충분히 원하는 몸 만들 수 있어요. 선수 아닌 이상, 선수는 어느 정도냐? 그러니까 정말 정말 세게 하는 올림픽 선수들 아닌 이상 기상 직후에 보충제 드시지 마시고요. 유산소 운동 왜 빨리 걷기예요? 뛰세요. 뛸 수 있으면 뛰세요. 뛰면 얼마나 좋은데. 타바타 운동 하시든가. 무릎이 아파서 뛸 수 없다면 뛰지 마시지만, 걷기 같은 경우는 운동 끝나고 나서 힘없을 때 걷는 거고, 아침에 이렇게 오전 오후로 나눠서 하실 거면 차라리 이게 아침에 뛰세요. 3, 40분 걷는다고 그러는데 차라리 10분을 뛰세요. 3, 40분 내가 한 3, 4km를 걸었다고 쳐요. 그러면 차라리 10분, 15분 3, 4km를 뛰세요. 그게 훨씬 좋습니다. 오케이? 자, 뭐 지방 그런 거 뭐 덜 퍼센테이지 얘기하시는데 그거는 제 다른 거 찾아보시고요. 얘기하신다면. 그래서 아침 식사 사과 한 개, 바나나, 야채 샐러드. 몸에서 인슐린이 높아지고 내가 빠른 탄수화물이 들어오면 내가 몸에서 지방을 덜 씁니다. 그래서 아침으로 사과를 드시지 마시고 야채 샐러드, 방울토마토를 충분히 드세요. 야채 샐러드, 뭐 샐러드 많이 드세요. 닭가슴살 드시고, 네, 그리고 나서 충분히 배 드시고 드세요. 일단 체지방 16% 이하까지는 사과 안 먹을게요. 그 다음 밥도 아침에 드시지 마세요. 오케이? 자, 간식 10시 반 간식 드시지 마시고 점심 일반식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뭐 밥에다 백반이라고 치면, 근데 신기한 게 점심으로 밥을 덜 드시고 야채를 드시고 고기를 많이 드시면 졸립지가 않아요. 왜냐면 인슐린 레벨이 올라가면 잠이 많이 옵니다. 자, 그래서 참아요. 운동해요. 저녁에 운동하고 운동이 끝나면 탄수화물을 이렇게 보충을 해주지 않으면 최고의 근성장이 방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도 체지방 20% 이상이면 탄수화물 많이 줄이셔야 돼요. 오케이? 너무 많아요, 지방이. 그래서 죄송합니다. 자꾸 뭐라고 그래서. <laughs> 근데 맞아요. 저녁으로 현미 잡곡밥. 오케이, 저녁으로는 먹어도 돼요. 왜냐면 저녁으로 탄수화물을 먹으면 잠이 더 잘 자니까. 그리고 닭가슴살 좀 야채. 그래서 그러면 되고요. 그래서 얼만큼 먹으면 되냐? 단백질은 내가 운동을 주 5에서 6회 굉장히 세게 한다. 그러면 체중당 2g 정도. 내가 주 5회에서 6회 이하로 3회 정도만 한다. 그러면 체중에서 체중 곱하기 0.5에서 0.7 정도만 드시면 되고, 내가 올림픽 선수다, 하루에 운동 5번 한다. 체중 곱하기 4.4까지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단백질 섭취는 내 운동량에 비례합니다. 네, 그 다음 체지방률에도 관계있죠. 그래서 지금 이 정도 상태라면 하루에 8, 26, 160g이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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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하고도 남습니다. 그래서 너무 지금 단백질 섭취 많이 하셔서 지금 방귀 꼈을 때 냄새도 많이 나실 것 같은데 그러지 마시고 보충제 사 드실 돈으로 유기농 야채 사 드시고요. 이 신선한 고기, grass-fed beef 요새 팔아요. 그러니까 풀 먹고 자란 소, 그런 것들 사 드세요. 오케이? 보충제는 액세서리예요. 내가 옷도 안 입고 귀걸이하고 뭐 반지 낀다고 멋있나요? 다 빨개 벗었는데? 옷을 입고 했을 때 멋있는 거지. 옷은 밥. 오케이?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이런 밥을 잘 안 먹고 보충제 많이 의존하시는데 전혀 몸 안 좋아집니다. 그래봐야. 오케이? 네. 그래서 충분한 뭐 대답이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한번 제가 제 말이 듣기 싫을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그렇게 믿고 있으니까. 근데 제 고객들 이렇게 해서 되게 많은 성공을 이뤘고요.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한번 일주일만 정말 믿고 해보세요. 보충제 싹 끊고 하루 3끼, 아침, 점심, 저녁 고기 많이 충분히 드시고, 그 린한 고기, 야채랑 고기랑 충분히 밥 먹을 때 고기, 야채 드시고 맨 마지막에 반찬으로 밥을 드세요. 조금만. 뭐 주스, 과일 다 끊고. 그러면 정말 일주일 지난 후에 체지방 한 2kg에서 한 4kg는 빠질 겁니다. 장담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사진 좀 올려주세요. 인바디 이렇게 한 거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네, 준우입니다.